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이번에 8기 10호에 입소하게 된 이현민.
김성완입니다.
네. 저희는 몇 년 전부터 남편이 건강이 조금 안 좋아졌었어요. 주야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40대 드니까 조금 많이 불편한 부분도 생기고 건강이 나빠지더라고요. 어느 날 남편이 그래서 나 흙 만지고 정말 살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남편도 살리고 저도 좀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과감하게 여기 오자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여기 오기 전에 귀농귀촌 상담도 여러 군데 받아보고 그리고 유튜브도 많이 찾아봤는데요. 텃세 얘기가 제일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역에 잘 정착할 수 있을까? 텃세에 우리가 진짜 내쳐지진 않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하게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농사를 짓는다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많은 체력을 요하는 직업인데 저희가 그걸 버틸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그 체류형 교육을 들으면서 제가 좀 크게 달라진 점이, 평소에는 이제 마트 같은 데 들어가면은 이제 그 농산물 쪽은 거의 제가 안 들여다봤는데, 아무래도 제가 농사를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농산물 쪽을 눈으로 좀 많이 돌아가고, 이게 포장이나 이렇게 뭐 1차 원물이 어떻게 판매되고 있는지 그런 데 좀 관심이 좀 많이 가고, 그게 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이제 귀농귀촌 준비를 하면서 여러 항목을 봤을 때 사업계획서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요즘은 농부가 되는 과정이 그냥 무조건 땅이 있고 기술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교육이라는 그 항목들을 다 들어야 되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일일이 인터넷이나 지역을 찾아다니려고 하다 보면 비용도 많이 들고 그 교육의 질이 어떤지도 모르는데, 이번 체류형 그 사업을 듣는 교육들은 아주 양질의 교육들을 잘 추려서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만약에 이 교육이 없었다면은 그 9개월이라는 시간 안에 그 많은 시간을 교육 시간을 채우지도 못했을 거고, 그리고 시간, 돈 낭비는 물론이거니와 사람들하고 교류도 조금 적어졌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제가 좀 교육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하나 있는데, 품목별 교육인데, 저희가 이제 가공 유통 이쪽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마침 이제 기회가 생겨서 이제 품목별 교육을 이제 가공 수업을 듣게 됐는데, 일단 여러모로 그 대표님한테 도움도 많이 받고, 그 가공 사업을 나중에는 꼭 해야 될 것 같다는 결심을 하게 될 정도로 이렇게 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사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고향이 옆 동네인 거창이거든요. 거창인데 딱 거창까지만 가보고 함양이란 동네가 정확히 어디 있는지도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몰랐습니다. 그리고 시골이라고 하면 다들 너무 조용한 곳이다. 정말 아무것도 놀 게 없다. 문화생활 없다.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근데 축제도 많고 활동도 많고 젊은 분들이 뭐 프리마켓이나 이렇게 배우려고 하는 모이려고 하는 그런 모임들도 많고 그래서 되게 무지개 같은 곳이다. 다양한 곳이다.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느꼈습니다.
좀 달라진 게 크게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성격이 이렇게 두루두루 이제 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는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체류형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나 뭐 제 또래나 이렇게 교류가 많아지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게 사람들 이제 안부 묻고 인사하고 이런 게 좀 많이 제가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전 일단은 저희 이제 사과 농장 잘 승계를 받아서 1차적으로 이제 좋은 사과 만드는 게 목표고, 체류형 사업에서 이제 크게 득이 됐던 게 이제 품목별 이제 가공 유통 수업, 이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이제 사과 이제 가공식품 그쪽으로 최대한 잘 다듬어서 꼭 괜찮은 가공식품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저는 고민하고 계신다 하면 일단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조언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 적응하시기에는 이곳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함양으로 추천합니다.
적극 추천드립니다.
<laughs> 함양 오세요.
체류형으로 오세요.